과학자는 생명! 과학자는 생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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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명공학과 우리
오늘 수업이 없는 날인 학교를 왔어요. 현재 시간 7시 40분 개강총회 갑니다. 근데 우리과 개강총회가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그 우리 과나 국어국문학과나 알아보니까 이번 학기 개강총회 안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못 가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DM이 왔어요. 타과 학생회에서 개강총회 초대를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<laughs> 가도 되나 싶었는데 뭐 이제 저희 학과 회장님이랑 이제 그쪽 학과 학생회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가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초대받아서 가는 느낌으로. <laughs> 그래서 16학번이 우리 과도 아니고 남의 과 개강총회에 끼게 생겼습니다. 오늘 수업도 없는 날인데 씨, 왔어요. 예. <laughs> 지금 좀 문제는 뭐냐면은 6시 반 시작이거든요. 소문이 좀 났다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제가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사람이 몰릴까 걱정을 하시길래 그럼 좀 늦게 가겠다 했지만 7시 40분이거든요 지금. <laughs> 그래서 너무 늦어버려가지고 우선은 빨리 가보겠습니다. 근데 진짜 완전 다 처음 뵈는 분들이고 내가 지금 껴도 되는 자리인데 솔직히 모르겠어요. 된다고 하셨는데 내가 있을지 있을지 모르겠어. <laughs> 일단 촬영 허락도 받았습니다. 우리 테이블 근처에 있는 친구들만 찍기로 했어요. 안녕하세요. 마중을 나오셨네. <laughs> 저 들어가도 되는 거 맞죠? 와, 아니 밖에는 조용한데 안이 엄청 시끄럽네. 제가 여기 껴도 되는 거 맞나요? 네! 저 최대한 구석 자리로.
여러분, 주둥이님이 통일 외쳐주시면 평소 하는 것처럼 진짜 크게 회개해주시면 돼요.
네! 통일! 죽겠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에너지가 넘치네요. 아, 죽겠네. <laughs>
저희가 혹시 호칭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?
그냥 아무렇게나 편하게 불러주세요. 예.
그러면 술게임 할 때 저희가 그럼 주둥아라고 해도 개총인데 술게임 해야죠.
술 게임을 하나요? 아, 그렇겠군요. 아. <laughs> 술 게임. 아, 예, 술 게임.
1번 문제부터 시작할게요. 주둥이님의 형제 관계는?
세무회계학과 게임인데 왜 자꾸 내 질문을 질문 짰다고 하시면서 뭐 막 내 생일 막 이름 막 이런 걸 문제로 내셨더라고. 아, 질문 절반이 내 질문이야 지금.
주둥이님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
나무 위키 정독했는데.
3번 이나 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저희 주둥이님이 <laughs> 기획학과 몇 학번이신지 맞춰주시면 돼요. 1번 15학번, 2번 16학번, 3번 17학번, 4번 25학번.
4번 2학번인 것 같아서 한번
2호! 2학번이요!
정답은 16학번이었습니다.
저 혹시 기억 안 나요?
뭐야? <laughs> 아, 언제요?
사진 찍었는데. 처음 오신 날.
근데 그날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어디서요? 이스퀘어에서요?
수업 들으시고 짐 정리하실 때 제가 사진 찍었어요.
아, 그 국문학과 수업 들으셨어요? 복수전공이세요?
저는 안 들었죠. 앞에서 한 1시간 동안 대기 탔어요.
아, 난 우리 같은 강의 사람인 줄 알았는데. 아, 그러네. 아, 기억나요, 기억나요.
아, 근데 인스타가 실물을 못 담네요. 실물이 훨씬.
아, 뭐 이거 마음에 드는 소리를. <laughs>
다음 문제입니다. 주둥이님의 유튜브 채널 개설일은 1번 2017년 1월 24일, 2번 2017년 2월 24일.
유튜브 개설일이 또 질문 나오네. 저도 이거 언젠지 몰라요.
주둥이님 혹시 아시나요?
몰라요. 저 아까 맞냐고 물어보셔갖고 검색했어요. 네.
정답은 1번이었습니다. 주둥이님이 오늘 드시고 온 메뉴는 그거 어떻게 알아요?
찍어야죠. 제가 낸 문제예요. <laughs> 문제 하나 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.
오, 정답.
어떻게 한 번에 맞췄지?
그럼 저희 먼저 하고 있을까요?
술 게임 하는 거예요?
술 게임.
<laughs> 저부터요? 저는 이제 16학번 문예창작학과 최하영입니다. 2, 3 이상은 없는 거죠? 회장님은 몇 학번이세요?
21학번.
아, 회장님 21학번. 아, 회계세무학과에서 제일 학번 높으신 분이 몇 학번이세요?
졸업을 어디까지 했는지는 저희가 잘 모르는데 18학번이.
2호학번이 몇 살이죠 지금? 20살. 아, 그치. 아니, 몇 년생이죠? 몇 년? 아, 06이 20살이에요?
네, 06이 20살이에요.
아. <laughs> 틱톡 보다 보면은 막 샵 06 막 이런 거 너무 많이 봐서 고딩인 줄 알았는데 미치겠네.
시작을 해볼까요?
술 게임이요?
술 게임 어떤 거 알고 계세요?
요즘은 뭐예요? 저 근데 그거 배워왔어요. 요즘 술 받을 때 이거 한다면서요. 이게 뭐예요? 이거 안 해요? 나 속았어 그러면. <laughs>
저를 필두로 한번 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어떤 술 게임 하나요 보통?
토끼 게임 같은 거 아시잖아요.
아, 바니 바니요? 예, 알죠 알죠.
그럼 한번 먼저 한번 해볼까요?
성현이가 좋아해 무슨 게임?
오! 오!
어!
하늘에서 내려온
토끼가 말 움직임직 움직임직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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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
바니 바니 바니 바니
바니 바니 바니
당근 당. 아, 오케이 오케이.
최하영이 술을 마셔 최하영 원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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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뿌 하영이가 좋아해 무슨 게임
바니 바니 한번 더 할게요. 어! 어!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직임직 움직임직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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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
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
바니 바니 바니 바니 당근 당근.
과학자는 생명 과학자는 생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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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명공학과 우리
소영이가 좋아하는
무슨 게임
또해 또해.
조동 어묵조동.
뭐야 이게?
성현이가 좋아하는 어묵조동. 민철 조 참새 하영동.
이게 뭐야? <laughs> 뭐야 이게 대체?
마시면서 배우는 술게임.
어가 물고기, 목이 그 나무 종류, 조가 새 종류, 동이 동물.
예. 예.
이름 하나씩 되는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 좀 올드한 거 되죠? 성명하게 하겠습니다.
방향은?
이쪽으로. <laughs> 머리 염색한 사람 접어.
저 회색이에요.
치사하게 할 거예요.
옷 검은 사람 적어.
목표는 누구? 목표는 누구?
이 사람 위로 접어.
너 왜 접어? 팔찌 없는 사람 접어. 시계는 팔찌가 아니긴 해요. 제 생각에는.
한 바퀴는 돌아야 재밌지 않을까요?
누가 술을
근데 제가 원래 유튜버들끼리 술 먹으면은 술 게임 알려주는 포지션이거든요. 아, 죽겠네 근데.
궁금한 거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?
네.
처음 DM을 받으셨잖아요, 저희 학생의 친구들한테. 그때 기분이
아, 일단 영상은 뽑을 수 있겠다. <laughs>
보기 싫으신데 막 억지로 오고 막 그러신 건 아니에요?
아, 그런 거 아니에요. 저 영상 너무 뽑고 싶었어요.
수강 신청은 하셨어요?
네. 저 12학점 들어요.
와! 많이 하셨네.
자, 유튜브를 보니까 5학년 플랜을 짜셨다고.
네, 저 5학년까지 다녀야 돼요. 5학년 1학기까지. 예.
5학년이면은 몇 년도까지 학교를 다니시는?
모르겠어요. 저 2학년 2학기거든요, 지금. 근데 저 장학금이 하나도 안 나와요, 지금. 돈 아까워 죽겠어. 제가 방학 마지막 날에 복학 생각이 없다가 결심을 한 거거든요. 생각이 전혀 없어요, 원래. 그래서 제가 저번 달 말에 그랬거든요. 9월부터는 술 좀 줄여야겠다. 실제로 좀 많이 줄였어요. 안 먹은 지 2주일째거든요.
그럼 오늘 쌩쌩한 간으로 오신 거네요?
아, 지금 힘들어요, 그래서 지금. 아, 오늘 밀크티를 먹고 올걸. FM이요? 네. FM을 하라는데 나는 안 해봤거든요, 한 번도. 분량 뽑으려 해야겠죠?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문예창작학과 16학번 최하영입니다. 뭐한데? 뭐야? 노래 무슨 노래를? <laughs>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내 이름 말을 걸어봐야지.
와, 생전 처음 봐 이거 진짜.
이 차 어디 가요?
아, 술이 확 깨네. <laughs>
창문은 여기, 창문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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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, 젊다 젊어.
그건 안 걸려.
와.
내가 봐도 알았어. 아니, 한비가 들었어.
사진이요? 여기로 오시겠어요?